아, 잘했다 잘했다. 아니, 잘 못했다. 구자욱 뭐하냐! 이러다가 얘들아 해리성 머시갱이 올 것 같아. 지금 내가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인 것 같아. 아, 나 근데 아까 와이스한테 내적 친밀감 해가지고 어서와 한국이지 보고 어 와이스한테 이미 약간 내적 친밀감이 생겼기 때문에 나 진짜 그거 보고 울었어. 아우 아이고. 와우, 낫아웃? 아, 낫아웃을 알려달라고요? 낫아웃은 이제 스트라이크 낫아웃이에요. 매니저님이 더 빠르네. 매니저님 good. Nice! Good good! 깔끔하자. 와이스 못 믿어? 와이스 못 믿어? 둥두둥둥 둥둥둥 둥둥둥. 오빠! 나이만 보면 삼촌이 정배인데 다 그렇지 뭐. 아니 아, 오빠 아 아, 어, 음, 아, 음, 아습씨 너무 신나셨다. 아, 최은성은 아버지고 손아섭이 오빠가 맞냐고. 얘들아, 우리는 양현종이 막내딸이고 <laughs> 얘들아 그거는 어, 다 그렇지. 태군 마마는 또 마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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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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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베라토! 리베라토 사랑한다! 리베라토! 한화의 리! 베! 라! 또! 최원태 옛날 그 느낌은 아니다 얘들아. 저번 등판이랑 약간 느낌 다르긴 해요. 오! 아니 좋은데요? 어? 잡았습니다. 아이고야. 갑자기 오늘 투수전으로 간다고? 이렇게? 어, 얘들아 이거 내가 약속할게. 이거는 그냥 제가 공약할게요. 만약에 한화가 삼 대 영으로 간다? 아니, 꿈리폼 만들어 올게요. 그럼 꿈리폼 만들 시간 될 것 같아요. 오! 오! 어워, 잘 잡았다. 아, 좋은데요? 오! 아우! 샷, 샷, 더 빡. 아니야, 김영웅 잘한다니까. 김영웅 잘해. 야, 근데 신인이, 야, 공삼이 가을에 잘하는 거 사기 아니냐? 문동주랑 김영웅 둘 다? 너무 치사하잖아요. 어우! 와이스 나이스! 와, 미친 사람이다. 어, 새침하게 머리 넘기는 것 봐. 투구수도 지금 나쁘진 않거든요? 삼십 개면? 근데 여기서 잘 잡아야 돼. 아, 근데 김태훈이 진짜 뜬금포가 존나 거슬린다, 진짜. 런더 쳤잖아. 어. 어우. 와, 씨, 우측 하단 저거 변태 아니야? 와! 미친 야! 아니, 우측 하단 모서리, 왜, 좌측 하단 모서리 뭐 하자는 거야? 잡아야지. 아이, 좋다! 좋다이, 좋다이. 류지혁, 어어어어 삼성 류지혁.
아, 와이스 어떡하냐? What the 볼넷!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삼성이 더 여유가 없잖아요. 근데 지금 타자들의 여유는 삼, 한화가 더 없어 보여요. 왜냐하면 지금 삼성은 어떻게든 지금 컨택을 하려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한화 타자들은 지금 감이 없으니까 그냥 무조건 붕붕이에요. 삼성은 지금 어 본인들의 지금 어느 정도 타격하면 지금 자신이 있거든요. 공 더 보려고 하고 약간 그런 게 조금 더 삼성에서 보입니다. 와! 와! 삼성의 김지찬 안타를 날려라. 삼성의 김지찬 찬찬찬 김지찬. 에, 와이스 정신 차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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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씨발, 분위기 이상해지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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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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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그래. 하나 줘. 무만이 한 개 줘야 돼. 어쩔 수 없어. 타구가 느려가지고 홈을 돌려서 던지기엔 약간 애매, 애매했던 것 같아요. 예. 우와! 아, 쉣! 와, 미친. 야, 이건 좀 아... 와, 디아즈 미쳤다. 야, 삼성 빠탄 안 지쳐? 아니, 포라 상대로 이렇게 초반에 점수를 내는 게 가능하다고? 또 그 다음에 김영웅이야. 타, 자, 타선 개역겹죠? 또 김영웅이죠. 말 안 되죠? 야, 미쳤다 진짜. 아, 어떡해? 아니, 와이스가 사 점을 준다고? 말이 안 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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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가을 야구가 이렇게 타격전이면은 진짜 보는 사람들은 너무 재밌겠다. 저는 솔직히 이제 한타 깡통을 벗고 얘기하면 재밌죠. 근데 김태연도 한 방 있다는 거. 장타력 있어, 장타력 있어. 조심해야 돼. 이봐! 아니, 샤갈 이게 뭐야? 아, 삼 회 초가 너무 길었다. 어쩔 수 없어요, 진짜. 어, 지치는 거 생각보다 진짜 커요. 근데 삼성이 중간에 우치로, 와, 최원태 뭐야? 리베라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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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베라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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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들아, 공을 최대한 많이 빼야 된다니까? 니네 빼고 다 알아! 아니, 근데 얘들아, 어제 누가 봐도 하, 삼성이 불펜 존나 썼잖아. 그러니까 최원태만 내리면 지금 삼성, 아니, 너무 정정당당하게 하지 말고. 미쳤 미쳤다. 삼성의 김진찬. 안타. 삼성의 김지찬, 찬찬찬 김지찬. 어, 세이프. 와, 개빨라. 어, 방금 약간 현타 왔어. 오! 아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잘했다, 잘했다. 아니, 잘 못했다. 구장 뭐하냐? 이러다가 얘들아 해리성 머시갱이 올 것 같아. 지금 내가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인 것 같아. 오, 미친. 야, 모널 넘. 야!
끝났다. 얘들아 이거 끝났다. 이거 끝. 얘 솔직히 갔다 이거. 야 이거 진짜 큰일 났. 어? 아, 좌, 좌우가 아니 구좌 좌우가? 아 좌우가 아니 얘들아 뭐야? 최원태 완투해줄 거야? 아니 와 최원태 콜서플이요? 아니 야 뭐야 이거? 아니 가을 원태 뭐야? 야 무슨 외인 투수보다 최원태 하나가 더 든든하냐? 어라라 성해 이재현 빼빼빼 홈런 빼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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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오케이 오케이. 야 뭐야 뭐야 넌 내게 반했어. 누구? 어! 아니 야 넘어갔는데 왜 이렇게 늦게 반응을 하는 거야? 계속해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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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데? 야 상배가 너 진짜 어 얘들아 뭐 가을의 엄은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그냥 얘들아 뭐 가을의 엄상백은 모른다 이러셨잖아요. 엄상백은 그냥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시겠죠? 모르는 투수예요. 이글스여 함성을 외쳐라. 워. 자 가보자. 근데 얘들아 내가 보니까 삼성 상대로는 투수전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특히 이제 대구라서 그냥 작년 기아처럼 더 큰 빠따로 눌러야 될 것 같아. 근데 지금 한화가 그게 안 돼가지고 지는 것 같아. 어? 야! 진짜 더 큰 빠따로 누른다? 아니 이게 뭐야? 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 하, 뭐, 뭐, 뭐지, 뭐, 뭐지? 와, 와, 와. 아, 저건 잡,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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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뭐 하는 거야? 이, 뭐, 뭐야, 뭐야, 뭐 하시는데요? 뭐 하시는데요? 이게 뭔데요? 잠깐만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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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예요? 인성, 예, 예? 아! 아, 이게 뭐야? 야, 어차피 대구는 가야 돼. 아, 샤갈. 야, 최소 사천원은 하겠다, 얘들아. 와. 야, 얘들아, 이게 한화가 빠따가 각성하는 게 아니면 힘들어. 삼 점 가지고는 각성이라고 안 하죠.
야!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